10월 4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시편 50편 13절에서 15절입니다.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릴 때에 그 드려지는 제물로 드리는 고기를 중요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에 그 본질이 무엇인가를 잊어버렸다는 겁니다. 수소의 고기, 염소의 피 드리면 하나님이 받으시겠지 라고 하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드렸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는 것은 수소의 고기가 아니고 염소의 피가 아니라는 겁니다. 더 중요한 것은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즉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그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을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고 하나님 앞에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이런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들을 건져주시겠다. 그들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겠다. 약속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감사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자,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자, 이런 자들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런 존귀한 자가 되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뻐하는 마음으로, 아니면 마지못해서 억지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나아오고 있는가? 시간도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겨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받은 자답게 늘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찬송하며 감사로 기도하며 헌신하며 봉사하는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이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억지가 아니고 외식이 아니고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러나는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